아, 이게 이제 확실히 프리미엄 꿀이구나.
아, 네. 안녕하세요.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. 오늘은 제가 농장에서 <laughs> 이게 제빵 모자를 입고 있는데요. 음, 용인시 농업기술센터 어, 지원 사업으로 어, 제품 촬영을 하기 위해서 또 G셔터인가요? G-SHUTTER?
네, 지셔터 맞습니다.
예, G-SHUTTER 회사에서 잘생긴 절, 젊은 청년 두 분이 오셔서 저 제품 사진 촬영을 도와주고 계십니다.
안녕하세요. 잘생긴 청년 <laughs> 일 장영석 팀장입니다.
<laughs> 잘생긴 청년이, 네네. 장여, 장?
영석 팀장입니다.
네네, 반갑습니다. 여기 벌 직접 보시니까 어떠세요? 무섭진 않으세요?
아니, 너무 신기해요.
네. 한 방 쏘이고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그리고 아, 절대 <laughs> 싶진 않습니다.
<laughs> 네. 그리고 직접 여기서 꿀벌 또 제가 이제 또 꿀벌 키워가지고 꿀 아까 보셨잖아요. 진한 숙성꿀 보시니까 어떠세요?
맞습니다. 완전 신기합니다. 이렇게 그냥 쭉 흐르던 꿀만 보다가 이렇게 한 통 가득하게 되게 맛깔스럽게 담겨 있는 걸 보니까 아, 이게 이제 확실히 프리미엄 꿀이구나.
네. 네. 아, 네.
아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네네. 아우, 또 알아봐 주시니까 고맙습니다.
아, <laughs> 좋은 제품 잘 찍어서 좋은 결과물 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고맙습니다.
네, 저희도 유튜브를 해가지고.
보고 <laughs> 네, 와, 뭐 장비가 역시 전문가답게 짱짱하시네요.
<laughs> 맞습니다.
전기 안 해도 되는 거예요?
예, 배터리 타입이어가지고 이런 야외에서도 아주 좋은 결과물 드릴 수 있습니다.
와, 네. 네, 탐나는데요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지셔터 많이 찾아주세요. <laughs>
네. 카메라도 탐내는 우리 꿀벌들입니다. 네. G셔터가 좋은가 봐요.
맞습니다.
<laughs>
꿀벌도 좋아하는
네, 지셔터.
이대로 데려가야 되나요?
네, 이대로 데려가시죠. <laughs> 스튜디오 촬영. <laughs>
손님으로 모시겠습니다.
네.
사진 찍히고 싶은.
어, 또 촬영하려니까 비 오는, 뭐, 뭐 비 오는 날, 아니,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 비가 막 와서, 어, 허겁지겁 촬영을 또 마쳤습니다. 하지만 우리 지셔터 잘생긴 우리 선생님들이 예쁘게 멋지게 만들어 주실 것 같습니다. 네.
걱정하지 마십시오.
네, 기대해 주세요.
네,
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
맛있게 드세요. <laughs>
어, 식후 황매실까지 오늘 꿀이랑 같이 아주 몸보신 제대로 하겠습니다.
식후 황매실. 네네네. 맛있게 드세요. 네. 네. 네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